임금이 가지고 있던 권리를 국민에게 넘겨준 것이다. 그 정신에 따라서 1919년 4월 10일 날 오후 김신부로, 상해시에 있는 김신부로라는 데서 첫 번째 대한민국 의정원이 소집이 됐어요. 근데 각지에서 대표가 갔어요. 근데 급히 소집하느라고 30명을 소집을 했는데 한 분이 못 왔어요. 교통사정 때문에. 그래서 29번이 모였어요. 29번이 모였는데 그때 뭐라고 결의가 됐느냐? 26살 와세다 대학을 각 졸업한 신석우 선생이 대한제국의 연장이 대한민국입니다. 그러니까 제자를 민자로만 바꾸면 대한민국 국호가 됩니다. 이렇게. 아, 옳은 말이죠. 근데 그때도 좌파가 좀 대한이라는 말 쓰기 싫은 모양이에요. 이홍영 선생님. 아유, 대한민국, 대한이라는 말 때문에 망했는데 대한말 쓰지 말자. 조선민주공화국 쓰자. 아닙니다. 제국은 망했지만 민국은 흥합니다. 그대로 가야 됩니다. 표결했어요. 대한민국이 이겼어요. 그래서 그날부터 대한민국. 그 이긴 것이 언제냐? 4월 10일 날 밤에 시작해서 4월 11일 날 통과가 됐어요. 그래서 우리 임시정부 수립기념일을 4월 11일 날로 정했습니다.